그래서 몇 개 그.
청소년 한 명이 수련관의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게 이제 집에 오는 거는 날씨관이라.
현장 방문을 9월 4일부터 9월 6일까지 3일고자 3일간 실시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18년도에 농어촌 정비법에 따라서 저희가 공모사업이 있었습니다. 그걸 유치해서
저기 남자니?
공동생활복지센터와 공동텃밭 또 지역 역량 강화 사업을 하기 위한 사업을 저희가 공모사업으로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총 사업비 4억 원이고 국비 2억 8천, 도비 3,600, 군비 8,400만 원에 총 사업비 4억 원이 되겠습니다.
월 42만 5천 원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2만 5천 원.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동 어르신들과 관련된 이제 공동생활홈은 우리 군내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초로 이제 내남마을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저희가 도에 가서 운영비 부분에 대한 건의 드렸고요. 그 내용 도비가 85만 원이고요.
그 도비만
군비 85만 원을 매칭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월 42만 5천 원씩 예, 아닙니다.
1인당.
월 여기 운영비를 42만 5천 원씩 지원할 수 있도록.
42만 5천 원 가지고 우리 이장님이 운영하시는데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예. 예. 근데 월간 한 운영하시는데 이렇게 농촌 생활 저희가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서 사실은 옆에 텃밭을 사실 조성을 했습니다. 사업 계획 안에 들어있는데 이제 여름에 봄부터 여름까지 저쪽에서 이제 부식을 조달할 수는 있습니다만 부식이 고 새로 나는 것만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마을에 부담이 좀 있습니다. 월간 한 80에서 100만 원 정도 필요하실
사실상 이제 근본적인 취지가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군에서 이런 건물을 지어서 주면은 동네에서 이제 자발적으로 운영을 하는 걸로 이렇게 전제가 돼 있습니다. 저희 군에 지금 저희 도에도 이제 공동생활홈이라고 해가지고 도지사 특수시책으로 해가지고 이 사업이 추진되는 건데 파시군에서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종사자 인건비로서 이렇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건 사실은 좀 어려운 점이 있어서 있다고.
안녕하십니까. 소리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 추진 현황을 설명하기 위해 한국농어촌공사 홍성지사에 근무하는 전환지영입니다.
그럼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명은 소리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입니다. 위치는 홍성군 서부면 광리 소리 마을 일원입니다. 총사업비는 5억이며 국비 3억 5천, 도비 4,500, 군비 1억 500만 원입니다. 사업기간은 2016년 1월부터 18년 12월까지입니다.
차가 돌아야 되는데 이 사진기기 때문에 차가 타기 어렵고 저 농로를 맞추자니까 주민들이 굉장히 반대하는 거예요. 농로를 맞춰 쏠려서 나중에 겨울에 올라가기 어렵다고 얘기해요. 애초에 이 건물 자체가 너무
요산 부분들은 주로 이제 요가 하는 거하고 체조 이런 부분들은
게 아니고요. 딴 지자체의 관광지를 가보면 너무 부럽고 우리 홍성군을 보면 관광지 시설이 하도 안 돼서 답답해서 제가 부탁하려고 좀 부탁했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 거기다 놔주시면 안 될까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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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제 생각과 물론 집행부의 생각이 많이 틀릴 수 있어요. 근데 감안을 좀 해서 개발을 좀 했으면 어떻겠나 싶어서 결정을 했습니다. 제일 문제는요, 남당 축도가 보면 이렇게 봉오리 졌어요. 이제 그 저거를 얘기하면 녹지과 쪽에 얘기를 하면 죽도는 신호대 때문에 죽도잖아요, 그지? 네. 그래서 다 없앨 수는 없고 지금 이쪽에 보면 이 소나무가 잘 크고 있어요, 그죠? 네, 그것도 옆으로 심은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군데군데에 나무를 봉우리별로 좀 심어달라는 얘기.
노고가 많으신데 오늘 3일째 되는 첫째 날 첫 번째 현장 방문 23번째 맞이하는 그 현장에 와 있습니다.
돌아가는 이유가 무엇인지 이게 가장 궁금한 부분이고요. 지금
알겠어요.
놓고 해.
보다시피 지금 화조와 연관되어 있는 길 자체에서 충분히 이 직경으로 갈 수 있는, 그래서 비용도 충분히 거리도 절감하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돌아갔던 것이 지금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좀 저는 되셔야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니, 놔두라고? 됐어, 이렇게. 나 오늘 안
18년 3년 차인데 3년 차 있으면서 냄새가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더 나은 건 없어요.
아니요. 아니요.
기본적으로는 현장의
그러니까
그 얘기는 하시지 마.
의지보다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줄었다는 말은 거짓말이고요. 왜 거짓말이냐면 포집기가 말을 하고 있어요.
예.
포집기가 지금 여기 주변에 10개가 지금 설치 있어요. 사조농산이 냄새 조금밖에 안 내고 다른 데 조그마한 농사들도 냄새 많이 난다 그죠? 포집기에서 딴 데는 안 나오는데 여기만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 대한 그 기계가 고장 났다고 변명하시렵니까? 그렇게 그런 말로 호도하지 마시고요. 여기 있는 시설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가장 큰 문제인 거고요.
지금 됐고 가만 잠깐 하시.
향후 이런 부분이 있어. 잠깐만요. 한마디 먹게요.
자제 좀 하라니까.
예, 한마디 먹게요. 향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분들한테 정확히 전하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하자고 하는데도 우분들 한 번도 안 나왔다는 것은 이건 홍성군을 자체를 무시하고 의원들을 무시하는 결과예요.
예. 예, 알았어요. 지금 잠깐만.
내가 한마디.
지금 저 냄새가 계속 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요 부분들에 대해서 노력하는 부분, 노력하기 위해서는 상부와 어쨌든 연결이 계속 돼가지고서 결사가 빨리빨리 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위에서는 구경만 하고 있다.
예, 예. 예, 예.
이 뭐 계속 1년 내내 그 뭐 수년 동안 나온 얘기가 막 금방 결론이 날 리는 없고 어쨌든 뭐 더 의견 하실 의원이 계신가요?
지금 그 악취 저감 시설을 하는데 실험을 해가지고 예산이 10억 들어갔어요. 그러면 행정적으로 지원을 요청한 겁니까? 회사에다가 요청을 하는 겁니까? 그 내막은 어떻게 돌아가요? 요 저감 시설 하는데 비용은 회사에서 내는 거냐? 행정으로 지원을 받아서
물론 이제 저희가 돼야죠.
네, 네.
되는데 다만 이제 저희도 이 시설이 이제 오래됐고 하니까 딴 것도 시설 투자할 게 많은데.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자유경제 체제하에서 어떤 시장경제 하에서 법대로 집행하는 상황에서 사업 잘 되도록 우리 군에서 도와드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실 아시다시피 사조농사라는 곳은 언젠가는 분명하게 그 도시 구역으로 확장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조농사는 어떤 기업의 부를 창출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기준치 이하지만은 내포 신도시라는 그 시민들이 굉장히 악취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와서 보니까 모든 시설이 축사 면적은 축사는 오래돼 있고 또 방류 시설도 그 환경이 처리 시설이 돼 있었거든요. 그래서 막대한 돈을 투자한다고 쉽지 않지 않습니까? 언젠가 나가야 되고. 근데 기왕에 저는 이 상황에서 이 나갈 때 나가더라도 요 환경 처리 시설에 대해서만큼은 이 돈을 아끼지 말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까 우리 문병호님께서 우리 군한테 이런 상황은 반드시 1원도 지원하지 말라는 상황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방류 시설이 기준치 이하인데도 불구하고 냄새가 나기 때문에 어떤 시설을 한번 더 보강을 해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상황은 과장님하고 상의하셔갖고 최첨단 시설로 최고의 액수가 들어가갖고 그 예산 따지지 말고 그런 시설 될 수 있는 걸 한번 찾아봐갖고 그걸 한번 머리 고민을 해갖고 누가 돈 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냄새 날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 같이 모색할 중에 하나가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꼭 좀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은 빨룰수록 좋으니까 그런 모습이 비춰져야 돼요.
그런데 현재 옥상의 방수 상태는 2분의 1, 그러니까 한 면에서 반밖에 방수를 안 했다는 자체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옥상에서 빗물이 떨어져 가지고 방수를 하면 전체 방수를 해야 되는데 이런 그 땜빵식 방수를 했다는 자체가 난 이해가 안 가고.
제가 저기 7월 5일자로다가 와서 처음에 와가지고 여기 그 리모델링 공사에 관계돼 가지고서 이제 여기 여기 관장님하고 실무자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리모델링 할 때 이쪽 방수 쪽하고 이쪽으로다가는 뭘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방수는 비올 때 한번 봐서 그때 한번 해봐야 여기 실제 누수되는 부분을 잡을 수 있다. 이래가지고서는 이번 비올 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비올 때 그 업자를 들여다가니는 해서 그 실리콘으로다가는 해가지고 했는데 요번에 저기 세지 안 했답니다. 또 흘렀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어느 부분이 지금 새고 있는지 이 부분은 수련관 쪽에서 지금 파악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다가는 그거를 영구적으로다가 할 거는 그 내년도에 지금 그 예산을 좀 저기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공사 공법도 좀 안 맞아가지고 질문한 거고, 과장님이 이제 이 맡으셨기 때문에 그 예산을 그 저기 설정을 할 때 정확하게 이제 판단해가 진단해서 이제 집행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좀 문제가 된 것 같고, 지금 이제 향후 계획이 수년간 리모델링으로 청소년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조성한다고 했어요.
산출을 해봐가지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죠? 이게 언제 어떻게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될지는 이제 모르겠지만, 그 바로 위에 그 조명등 그 LED 교체 1억 2,300만 원이 올랐어요. 그죠? 그럼 이게 예를 들어서 혹시나 진짜 뭐 해가지고 내년에 뭐 내후년에 본예산에 리모델링 한다 그러면은 이 리모델링 되면 이 등 같은 게 같이 전체적으로 움직여지는 거거든요.
예, 올해 이거는 전부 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올해 저는 다시 리모델링을 또 이게 향후 계획이 있는데 이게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이 전기시설이나 조명시설이 전부 또 바뀌게 된다는 얘기지.
예, 예, 예. 예, 예.
이게 그대.
아, 그 부분은.